창세기 37장입니다. 창세기 37장 11절 한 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Remnant summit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준비하셔갖고 아버지 야곱에게 붙였는데 야곱이 요셉을 그냥 생각한 게 아니고 마음에 담았다 그랬어요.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것은 딴 걸로 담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기도로 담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본 교사입니다. 교사가 Remnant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이 아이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부분을 내가 지금 도울 부분이 어떤 것이구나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지금까지 나온 중요한 메시지를 정리하는데요. 그게 7가지 흐름입니다. 다락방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있을 때 묵상할 수 있어야 돼요. 신분 3가지, 권세 4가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신분 3가지, 권세 4가지 이거 누리는데요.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10가지 비밀입니다. 10가지 발판이에요. 내 개인이 절대 무너지지 않는 비밀. 9가지 흐름 바꾸는 비밀.
흐름을 어떻게 바꿀 거냐? 여러분 개인이 복음으로 끝이 나야 돼요. 개인아. 그리고 내 한 사람이 교회다. 내가 한 사람만 살면 교회 살릴 수 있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가는 곳마다 현장이 살아난다. 요 9가지 흐름인데요. 이 흐름이 가져야만 여러분이 어떤 사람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문제 안 돼요. 근데 내가 이 비밀이 없으면 절대 못하는 게 이겁니다. 힘든 정도가 아니고요. 미칩니다. 여러분들이 이 비밀이 있으면 여러분을 안 되게 하는 그 사람도요, 응답으로 보입니다. 아, 이 사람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구나. 그렇게 보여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보내셨네요. 말은 쉬운데요. 하나님이 보냈긴 뭘 하나님이 보내. 사단이 보냈지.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허락 없이는요, 절대요, 사단도요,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62가지 삶이요. 요걸 보고 뭐라 하느냐? 전도자의 삶이라고 합니다. 아, 하나 빠졌네. 요건 여섯 번째. 순서가 좀 바뀌었는데요. 5가지 확신입니다. 확신 5가지. 일곱 번째가 24, 25 영혼의 시스템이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이 24, 25 영원한 건 교회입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친히 저와 여러분을 교회의 몸으로, 전 성도들을 지체로 왜 그렇게 하시냐는 거예요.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면 강한 자 사단의 나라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렘넌트 한 명을 볼 때요, 이 아이의 미래, 하나님 이 아이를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것인지 기도 제목을 딱 잡고 미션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물 4명이 나옵니다. 루디아, 야손, 브리스가 부부, 가이오. 너무나 많이 들어 잘 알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은 거 있죠. 루디아를 딱 쳐다보면요, 이 여자가 보통 여자가 아니에요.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은 여자예요, 이 여자가. 근데요, 이 여자가 다른 게 하나 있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 빌립보라고 하는 한 지역을 떠날 수도 있는데요, 절대 안 떠나는 거죠. 그게 이 한 지역을 놓고는 하나님 앞에서 이 지역 살리기를 그렇게 간절히 원했어요. 이 지역을 살려주옵소서. 그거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바울을 만났는데 자기 집에 들어와 좀 유해라. 근데 의도가 있었어요. 그냥 아닙니다. 자기 가족들을 좀 제발 이 복음으로 좀 도와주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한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강한 자입니다. 요거예요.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이요. 귀신 들린 여종이라니까. 이게 그 지역을요 완전히 장악하고 있어요. 바울을 만나고, 바울 팀이에요. 바울 팀. 그 팀을 통해서 이 꺾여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빌립보 교회가 세워집니다. 저는 여기서 뭘 보냐면요, 미래교회입니다. 미자립 교회가 자립할 수 있는 방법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 이겁니다. 지역에 강한 자를 꺾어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장로님들이 정말 이 지역에서요, 제대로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찾고, 그리고 여기에서요 행복한 삶을 누리고, 우리 가정을 볼 때 행복하고, 교회를 쳐다볼 때 행복하고, 내가요 우리 중직자들, 성도들 볼 때 행복한 비밀이 바로 뭐냐? 이겁니다.
이거 꺾어버려야 돼요. 이거 안 하잖아요. 잘 돼요. 그거 해결 안 됩니다. 계속 따라옵니다. 그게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실력이 좋다 해결 안 됩니다. 순간적인 것은 해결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거는요, 영원하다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활동합니다. 야손입니다. 하나님이요, 미리 탁 준비하는 거 있죠. 미리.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 지역을 복음하려고요. 미리 탁 준비한 사람 누구냐? 이 야손이요. 이 야손이 어떻게 해서 바울하고 만나지게 됐냐는 거예요. 딴 거 아닙니다. 정확한 복음을 들었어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당위성입니다. 반드시 3일 만에 부활해야 된다. 여기에서 답이 났어요. 이 사람은 뭘 봤냐는 거예요. 아하, 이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지금 꽉 찼는데 이 복음을 말할 수 있도록 내가 이거 지속할 수 있도록 전도자의 보호자 역할을 해야 되겠다. 아멘. 바로 이겁니다. 이 한 사람 산업인 중직자의 결단이에요. 산업인 중직자의 결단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웁니다. 믿음의 본이 됐다 그랬어요. 믿음의 본이 됐다 그랬어요. 본. 다시 말하자면 지역의 전도 운동의 모델이 되어버렸어요. 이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성경이 이럽니다. 성령과 큰 확신과 믿음으로, 큰 확신 속에서 능력이 나타나갖고요, 이 교회가 소문이 나버렸어요. 아멘.
우리 교사들을 통해 갖고 이런 렘넌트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급하지 않아도 되는 비밀이 뭐냐면 정확한 복음이 내게 있다. 정말 그게 답이다. 급할 이유가 없어. 누가 급하냐? 위에 계신 분이 급합니다. 우리가 급한 게 아니라니까. 아멘. 브리스가 부부입니다. 영원한 제자예요. 처음 마가다락방에서 복음을 받았습니다. 거기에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를 실제로 체험했어요. 봤다니까요. 그런데요, 봤는데 이게요, 지속이 안 돼요. 지속이. 계속 문제를 만난 거 있죠. 문제 만나갖고 어디까지 갔냐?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이 바울을 만났는데 바울을 통해 갖고 어디에 눈이 열렸냐면 후대입니다. 후대를 준비하자. 렘넌트 운동입니다. 브리스가 부부 자녀 얘기가 안 나오거든요. 애들이 없었어요. 근데 얼마나 아이에 대해서 갖고 싶고 키우고 싶고 얼마나 생각이 많았겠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뭐냐? 평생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회당에서요, 제자를 찾아갖고 또 세우고 파송하고, 결국 뭐냐? 렘넌트 영적 서밋을 세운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 한 거 아니라니까요. 요즘 우리를 말하자면 뭐냐? 렘넌트 후견인이라니까. 렘넌트 기업을 한 거예요. 가이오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제자였어요. 평생 바울을 도왔죠.
이 가이오를 보면요, <clears throat> 이 세례 요한이 사랑하는 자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얼마나 아꼈는지 몰라요. 근데요, 바울을 만나고 나서 평생요 세례 요한을 도운 것처럼, 세례 요한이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 요한을 도운 것처럼 평생 전도. 딴 거 동기가 없어요. 쉽게 말하면 동기. 우리는 이러잖아요. 니는 뭐 누구 제자고 누구 제자고 막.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맞아요. 하나님이 이 사람을 통해, 이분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 복음이 전 세계 237 나라까지 이제는 영적 서밋이 일어나고 치유되어지고 제자가 일어나고, 아멘. 그 일이요. 사람들은요 관심이요, 나요, 나. 오직 나, 나 육신 성공 이거요. 여러분 이름 나타나는 그거요. 그게 모든 관심이 있지 딴 관심 없습니다, 사실. 속지 마이소 그래. 그래서 이 가이오는 모든 전도자의 식주인 됐습니다. 아멘. 모든 전도자의 식주인. 갈란 거예요. 사실요, 이 목사가 자기 중직자가요, 자기 교회 섬기고요, 자기 목사만 섬기길 원하지 딴 데 가갖고 어디 목사 뭐 챙기고 이러면요 싫어합니다. 그거요 안 좋아합니다. 눈에 들어와 가시로 들어온다니까, 가시로. 예. 어제 뭐 여전도에 일하러 댕긴다 해갖고요, 뭐 전국 무슨 장로에 일하러 댕긴다 해갖고 이런다니까. 빨간불입니다. 빨간불 알죠? 빨간불. 레드 카드. 카드도 뭐 옐로우 카드 이런 것도 있거든. 레드 카드라니까. 교회 살려라 이런데, 교회 살려라. 저는 약간 모자라요, 사실은. 그 우리 교회에서 여전도 회장이잖아요. 경남 여전도 회장 인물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진짜 뭐냐, 마인드라니까, 마인드. 이게요. 이왕이면 장로님, 이옥 장로님, 이왕이면 모든 전도자를 도우세요. 그 응답받으라니까. 도저히 내가 하다가 안 되면 내 자녀라도 언약 전달해라니까. 아니면 우리 교회 렘넌트에게 이 언약을 전달해요. 이왕이면.
별로 뭐 싫은갑다. 응답하기 싫은갑다. 그냥 밥만 먹고 <laughs> 살라고. 그래서 이 가이오가요, 그냥 뭐 전도자를 도왔겠어요? 아니에요. 자기 혼자서 한 거 아닙니다. 가이오 선교 팀을 만들었다니까. 팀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 언약은요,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도저히 그 그릇이 안 된다. 그건 뭐냐? 후대에게 전달해요. 렘넌트에게 전달해요. 나에게 붙인 사람에게 전달해요. 그게 언약 전달 아닙니까? 요게벳의 전도입니다. 이 여자가요, 어떻게 전도를 했냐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전도한 거 아니에요. 이 여자는. 어떻게 했냐? 24 Remnant 돌봄 시스템을 한 거예요. 이게 요게벳의 전도입니다. 최고의 전도를 한 거예요. 왜? 그때 당시에는 돌아다니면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 돌아다니면 다 잡혀간다니까. 아이고, 제가요, Remnant 키웁니다. <laughs> 우리 아가 지금 3일 전에 나왔어요. 잡혀가요. 지금 상황이. 그 시대라니까 지금. 조용하게 숨겼다니까. 숨기갖고요. 소리도 못 냈다니까. 아, 울음소리도 못 냈어. 모세가 보통 인물입니까? 이 울음소리가 얼마나 커었어요. 너무 울음소리가 커갖고 도저히 부모님들 갈등이 돼갖고 석 달도 채 못 숨겨갖고 나일강에 띄운 거 아닙니까? 이거예요. 24. Remnant 돌봄 시스템. 요게벳이 얼마나 이게 한이 됐는지요. 모세가 다시 돌아왔잖아요. 자기 집에. 자기 집에 돌아왔을 때는요, 말 그대로 이럽니다. 나의 전도 스케줄 짰다니까. 안 짰겠습니까? 왜? 분명히 공주가 얘기했잖아요. 젖 떼고 이제 때려줘라. 쉽게 말하자면 이제 유모로 지금 들어간 거예요. 유모로. 유모로 들어갔다는 말은 뭡니까? 젖 먹일 때만 가능한 거예요.
젖만 먹였겠습니까? 젖만 먹였다 1번. 예? 2번 언약 전달 같이 했다. 1번, 2번. 그냥 언약 전달만 했겠어요? 눈물로 했습니다. 눈물로. 눈물로 했다니까요. 눈물을 흘리면서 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이 모세가요, 가장 성경에서 중요한요, 모세오경, 창세기 보라니까. 창세기 그냥 나온 거, 이게 눈물로 쓴 거예요. 창세기가. 그 엄마가 자기에게 눈물로 전달해 준 그 언약이 창세기요. 그래갖고 창세기를 정리를 했다니까. 왜? 자기가 어떻게 태어났냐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에요? 자기가 어떻게 해서 태어났냐는 거예요. 그거 배경 설명하는 게 그게 창세기요. 창세기 1장에서 45장. 그게 배경이에요. 내가 어떻게 태어났냐? 사단이 무슨 짓을 했냐? 맞아요. 사단이 세 가지 운동을 했는데 거기에서 뭐냐? 절대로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한 가문을 준비했는데 그게 누구냐? 아브라함 가문. 거기에서 뭐냐? 나온 게 레위 가문이에요. 야곱의 아들 레위. 그래서 <clears throat> 레위 가문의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었더니, 맞습니까? 이 나오는 거 이게. 여기에 뭐냐면 그냥이 아니에요. 이게 언약이 흐른다는 거예요. 이게 언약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24 돌봄 시스템 이렇게 하니까 아, 아이들을 돌보는구나. 아니에요. 그럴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힘들어 죽습니다. 죽는다니까. 이거는요, 언약의 한이 있어. 눈물의 한이 있어야 됩니다. 왜? 모세는요, 사실요, 이겁니다. 엄마 태에서 그냥요. 엄마가 10개월 동안 엄마 태에 있을 때 그냥 했겠어요? 남자아이가 안 태어나게 해주세요. 얼마나 했겠어요. 왜 태어나면 죽는데. 그러나 하나님 주시면, 맞잖아. 하나님 주시면 이왕 주실 건데.
이 시대를 바꿀 수 있도록 해주세요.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지금 다 죽게 됐습니다. 안 그렇게 다 죽게 됐습니다. 지금 완전히 사단의 동네가 됐습니다. 지금 완전히 흑암 동네가 됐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언약 전달, 언약의 이 언약 놓치게 됐습니다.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 하나님 주실 것 같으면 그렇게 하시면 안 되겠어요. 했겠어요, 안 했어요? 혹시라도 딸을 주실 건데 아들을 주실 것 같으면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니, 니므롯 같은 이 사단의 서밋도 일어났는데 안 그래요? 그 서밋 하나 일어나니까 완전히 난리를 쳤다 아닙니까? 예? 아무도 생각도 못한 일이 일어났다니까. 생각도 못한 일이. 여러분, 가만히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라니까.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있죠? 그거요, 한 방이 아니고요. 그거요, 수백 배로 수천 배로 움직일 Remnant 하나 일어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힘내이소, 장로님들. 예. 그래갖고 3개월을 딱 키우다가 이제 물에 뛰었어요. 그럼 다시 돌아왔어. 보통 젖을 한 3살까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영아 24 돌봄 시스템 이거요, 모세라니까, 모세. 예. 그게 요게벳 학교예요. 요게벳 학교. 학교를 붙이자고 하면 요게벳 학교라니까. 요게벳들만 모아야 돼. 이렇게 요게벳들만 모아갖고 확인해라. 요게벳인지 아닌지. 아니면 이름을 다 바꿔. 김요게벳, 이요게벳 다 바꿔 이름. 24 치유 시스템이요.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게 되면은 너무 쉬워요. 이거 안 되잖아요. 이거 하는데요. 진짜입니다. 보통 싸우는 게 아니라니까. 지금요, 제가 유아성경학교 애들 보잖아요. 인제 드러납니다. 아이고, 경배, 막 난리 아닙니다. 말 안 듣습니다, 이제. 땡깡 뿌리고요. 일합니다, 지금. 이제. 아이고, 그때가 좋았지.
이래갖고요, 막 배가 고파갖고 막 주는 대로 묵었다. 요새 안 먹습니다. 싫다는 표현하고요, 막 이랍니다. <laughs> 아이고, 우리 또 저 누구 성우 있잖아요. 또 딱 보는데 아버지가 보이더라고. 그 아버지가 그래도 성질이 있거든요. 성질이 있고 한 번 한다 하면은 고집이 되는 고집이. 내가 보니까 야, 아가 고집이다. 지가 딱 쉽게 말하면 하겠다고 하면 아, 저서 목욕실 끄집어내는데요. 안 가. 야, 엄마 감당 안 되겠다 싶더라고. 얼마나 이해됩니까? 여기서 끝내야 돼요. 여기서. 그러면 미래지도학교 가죠. 서밋 학교로 바로 시작합니다. 영적 서밋 학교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눈치를 빨리 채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쩌든 또 뭐냐, 여기서 끝내도록 하세요. 그러면 서밋 학교는 뭐냐, 할렐루야, 아멘. 야들이요 다 합니다. 야들이 전부 다 움직이. 아시겠습니까? 자, 마지막입니다. 24 영적 서밋 시스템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리 보게 하옵소서. 우리 교사들이 렘넌트를 보면서 미션이 보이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이 보여지게 하옵시고 하나님 영적 서밋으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그 일을 감당 우리 교사, 교역자, 중직자들에게 최고의 성령 충만을 주옵시고 보호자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